이번 연말 삼십일 일에는 지독실이 결석 인원이 많을 예정입니다. 왜냐, 제야의 종소리가 울리는 날은 특별함이 존재하기에 집에서 쉬어야 하는 느낌이 강한데요. 그리고 새해부터 똑바로 살아보자 라는 정신이 강해지기에 항상 말일에는 멘탈이 해이해집니다. 보통 새해부터 할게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순간 이미 지고 돌아가는 것이죠. 작심삼일 됩니다. 십이월 말일이 다가올수록 점점 인원이 줄어드는 것은 인간 본연의 본능이죠. 그 본능을 이겨내고 수영장을 꾸준히 출석하면서 새해를 맞이할 경우 이미 출발선이 다릅니다. 나는 이미 하고 있었던 사람이다. 일월은 시작이 아니라 꾸준히 해왔던 연속이 되는 법이죠. 평소 라이벌 대상으로 이겼던 사람들보다 한 발짝 일찍 시작했기에 승리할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새해 되었다고 막 까불고 달리다가는 오버페이스로 나가 떨어지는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니래요. 크리스마스도 삼십일일도 개의치 않고 꾸준히 한 사람만이 진정한 철인입니다.